자, 우리 한번 녹화 한번 할게요. 큐. 자, 자 이제 소감.
너무 좋아요.
소감
안녕하세요. 아름아, 이렇게 좋은 방을 구해줘서 너무 고마워.
아름 언니 최고.
한마디. 가식 빼고 합시다. 가식은 좀 빼야 돼.
아름이가 최고.
아름 언니 감사합니다.
<laughs> 어, 무슨 저기 스튜어디스.
너무 좋아요.
아, 준우. 어, 준우 인기 많다. 역시. <laughs> 아니래.
어쩔 수 없이 앞에 타야겠네.
어쩔 수 없이.
너무 좋아요.
<laughs> 어, 리액션 봐. <laughs> 자, 들어갑시다. 우리.
아, 진짜 야, 이거 화장이 너무 된다.
저희는 어디 갔죠?
너무 좋아요.
화장이 너무 된다. 야. 나 너무 하얗다.
봉평, 봉평 메밀꽃 향기 너무 좋아요.
어떻게 이렇게, 어.
자, 우리 시킬까요 이거? 뭐 뭐 어떻게 시킬까요?
네. 네, 한번 시켜봅시다.
음, 물국수 있고 비빔국수 있고 묵사발 있고.
아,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네네. 한번 또 온 김에.
나 예쁘게 찍.
아, 이거 비디오 카메라?
네네.
동영상.
네. <laughs>
아, 재수없대 오빠가. 알았어, 안 할게.
산책.
혹시 본 거 기억나세요?
자, 카메라 한번 돌릴게요. 자, 자연스럽게.
잠수함 영화. 저는 그 미국 미국 거였던 것 같아요. 크림슨 타이드.
크림슨. 어, 어.
그치. 덴젤 워싱턴.
그게 잠수함 영화 중에 거의 유일하게 찍은 거 아니야?
그치.
대박이지 그거.
그게 누구였지?
자, 잠깐 설명해 주시죠. 크림슨.
진, 진 해크만인가?
동희 씨?
자, 설명 여기 지금 하고 있습니다.
뭐요?
아무튼.
야, 우리가 그렇게 카메라 찍 얘기를 안 해.
말이 없어져.
그러게 우리 자 자연스럽게 해주시면 돼요.
자연스럽게 좀 얘기가 깊이 들어갈 때 좀 다시 야, 예, 각오를 한번 예, 우리 우리 배에 타고 싶은 이유를 한번 대보세요.
네, 네. 자, 컷 하겠습니다. 컷.
예.
얘 데리고 가 제발.
나 지금 그만. 어, 나 희경 오빠랑 같이 하고 싶지 않은데 이 말하면.
어, 서, 선장님 어떤 사람 할까요? 예.
나는 원지 오빠 팀에 들어가고 싶어요.
아, 그래요?
네.
콜?
아, 원지 오빠가 누구지?
네. 예, 아, 우리
나, 나, 내가
어, 원지 오빠 팀에 들어갈래요.
왜 탐탁치 않아 먼저가?
야, 우리 우리는 같은 팀이야 이렇게?
그래, 지아 씨. 아, 지금 두 명 더 남았어.
아, 나랑 아, 원주 원주.
영빈이 안 됐고.
아, 잠깐만, 우리 수정이 데리고 와야 되겠네.
영빈이
수정이 수정이랑 영빈이 마지막.
어떡해.
아, 이거 꼭 이 막판이 제일 중요하네.
한 번만 이기자.
나는
형 못할까요, 저?
가위바위보.
야, 우리가 다 이겼네. 야, 우리가 다 이겼네. 야, 그럼.